네, 오늘 벌써 일곱 번째 날인가요? 여덟 번째 날인가요? 네, 오늘 여덟 번째 날이네요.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페이지 32페이지에 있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네. 34페이지에 있는 하나님의 등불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긴 어둠 속에 빛 잃고 죄와 절망에 탄식 소리만 있네. 주의 사랑은 여전히 날 기다리시며 날 부르시네. 하나님은 나의 꺼지지 않는 등불이시니 주는 나의 빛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 주가 찾으시는 종이 되어 나는 주만 섬기리. 주는 나의 힘 소망 되시니 작은 자의 어둠 밝히시리. 소망 잃어버린 이 땅 위에 주의 영광 비추리. 주와 함께 주님 나의 빛, 주님 나의 빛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 주가 찾으시는 종이 되어 나는 주만 섬기리. 주는 나의 힘 소망 되시니 작은 자의 어둠 밝히시리. 소망 잃어버린 이 땅 위에 주의 영광 비추리. 주와 함께.
네, 우리 학생부 장영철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른 새벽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라는 질병 가운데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이 자리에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고 교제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 안에 모여 하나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을 위하여 저희 부서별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저희는 주님의 말씀과 능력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을 온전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이해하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언제나 주님의 말씀 속에서 지혜를 구하게 해주세요. 나의 삶은 작고 연약하지만 그것을 사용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항상 나의 작음을 알고 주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세요. 언제나 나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빌립보서 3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핸드북 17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미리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이제 오늘이 수요일이고 목요일, 금요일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금요일에는 여러분들이 그 얼굴을 좀 켜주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많이들 당황하실 텐데, 금요일 하루만큼은 좀 이렇게 얼굴을 좀 켜셔서 해주시기를. 너무 분주해서 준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두꺼운 뿔테 안경을 준비하셔가지고, 예, 서로 민망하지 않게 그렇게 좀 준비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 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 학생부 이세한 전도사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인간은 누구나 각자의 삶에서 역할이 있습니다. 저는 목사라는 역할을 하고 있죠. 우리 전도사님들도 하나의 역할입니다. 또 어린이집 선생님들은 교사라는 역할을 하고 계시죠. 그러나 사실 우리가 한 가지 역할만 하면서 살지는 않아요. 저는 집에서는 아버지고요. 아내에게는 남편의 역할을 하죠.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걸요. 아마 적게는 보통 한두 가지, 많게는 더 많은 역할을 하시면서 살아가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역할과 자신의 정체성을 구분하지 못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 나를 진짜 나로 동일시할 때 생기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잘 나가는 기업에서 일하는 한 자매가 있었어요. 일을 정말 잘해서 회사에서 주목을 받는 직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어떤 일과 역할을 하는 자신과 진짜 자신의 내면을 구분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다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졌는데 어쩔 수 없이 일을 그만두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복직을 하려고 그랬는데 둘째가 생기고 또 셋째가 생기면서 한 7, 8년 동안 육아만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한때는 잘 나가는 기업에서 촉망받는 직원이었는데 잘하면 임원까지도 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집에서 기저귀나 갈아주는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런 현실을 마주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럴 때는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자괴감이 듭니다. 내가 커리어 우먼인지 애들만 키우는 엄마인지 모르고 이 정체성에 혼란이 오고 우울증에 빠지게 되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요, 전문직 여성 혹은 엄마, 이렇게 우리가 사회에서 살면서 경험하는 이 역할은 우리의 역할이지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새롭게 된 피조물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러니까 그 예를 들었던 그 자매는요, 이 땅에서 하나님께 지음받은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한 가치를 가진 것. 내가 어떤 역할을 하든지 안 하든지를 떠나서 이미 지음받은 것만으로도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는 것이 진짜 내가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얻은 생명을 가지고 사는 내가 진짜 나입니다.
제가 만약에 제 역할을, 제 삶에서 하고 있는 역할과 저의 정체성을 구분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죠. 교회에서는 제가 목사지만 집에 가면 남편과 아버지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집에 가서도 설교하고 제가 막 그러고 있으면 저희 가족이 힘들어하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특별한 의로운 행동을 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거든요. 아무런 자격이 없었고 하나님의 원수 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을 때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 행동에 초점을 두면 안 됩니다. 어떤 역할에 초점을 두시면 안 되고 본질을 찾으셔야 돼요. 우리의 본질은요, 하나님의 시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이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이것을 증거하시려고 그의 아들을 내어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특별한 어떤 역할을 맡겨주시려고 하는 건 두 번째고요. 일단 내가 널 사랑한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그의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기억하는 사람, 그 사랑의 가치를 깨달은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요, 15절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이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바울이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앞에서 우리가 나누었던 이야기들, 그것을 기억하면서 너희들의 생각을 글로 맞춰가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행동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분의 사랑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내가 시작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시작하셨다는 거죠. 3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하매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지금 이 빌립보라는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 로마 제국의 힘을 업은, 이 등에 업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말이냐, 율법을 따라야지, 말씀을 지켜야지라고 하면서 이들의 생각을 오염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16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니라. 너희가 지금까지 얼마나 이루었는지 얼마나 예수님을 닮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가고 있는 그 길로 가야 된다. 다른 길로 가면 안 된다. 지금 이 빌립보서 3장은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한 두 가지 큰 주제 중에 대적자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그 주제의 맥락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두려워서 그 길을 자꾸 쫓아가는 거예요. 근데 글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정체성, 자신의 본질을 잘못 그릇되게 알고 있었고요. 행동만 따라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의 행동만 하고 있었던 건데 바울은 아니야. 그 행동보다 너네가 정체성을 분명히 먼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악한 대적자들의 생각이 좀 잘못된 마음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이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18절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이 대적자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뭐가 필요하냐. 굳이 예수님이 죽어야 할 이유가 뭐가 있냐. 예수님 죽지 않아도 우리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왜 굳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했냐. 뭔 그렇게 큰 죄를 지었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내 결단이 중요하고 내 의지가 중요하고 사람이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사람들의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결론은요, 멸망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자기가 하는 일을 자랑하는 사람은요, 결국에는 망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결국에 채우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배였거든요. 이 사람들의 행동의 원동력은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아니고요. 어떻게 해서든 내 욕망을 더 채우려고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선한 행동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했었고 뭔가 그것을 통해서 안정적인 걸 찾으려고 했었던 거죠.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행동하다 보면 결국엔 멸망이 되는 거예요. 이들의 행동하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부끄럽습니다. 이들의 행동의 과정은 참 부끄럽죠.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되냐면 부활의 권능을 의지하던 바울과 다르게 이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놀랍죠? 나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내가 지금 대적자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구인 줄도 알지 못하고 그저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만 쫓아가고 잘못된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따르고 있었다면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그릇된 길을 가고 있는지 모르는 것이죠. 그것을 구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내가 누군가를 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누군가를 보면서 나는 왜 저 사람보다 신앙생활이 뒤처지지? 나는 왜 저 사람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좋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신앙을 비교하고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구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두려움이라는 감정이에요. 이 빌립보서 1장 27절, 28절에서 말씀을 드렸죠. 복음에 합당한 삶의 두 가지 모습. 첫 번째는 연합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대적자들에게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 대적자들을 자꾸 따라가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겁니다. 저들의 행동이 부러운 거예요. 나도 저 행동만 하고 싶은 겁니다. 만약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내가 두려움을 조장하고 있다면 그 길은 분명 잘못된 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복음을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것이죠. 빌립보서 3장 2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 땅의 모습으로 서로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비록 이 땅에 발을 딛고 나는 비록 욕망을 따라 살고 이런 내 모습이 부끄럽지만 그런 모습에 부끄러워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니까. 우리는 하늘의 시민인 것을 잊지 말고 살라는 겁니다. 지금 정체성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은요, 되게 두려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빌립보라는 도시가 이 로마에 있는 도시 중에도 되게 큰 도시였고 로마의 법을 따라야만 살 수 있는 곳이었는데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행동을 하면서 살으라는 거냐라는 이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유대인들이 같이 자기의 어떻게 조상 같고 같이 믿는 사람인 줄 알았던 유대인들이 특별한 행동을 요구하고 특별한 혈통을 주장하고 특별한 가르침을 받았냐고 막 물어보는데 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두려움을 가지고 살았던 거죠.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혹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때문에 이 로마 시민의 정체성을 잃을지라도 그러나 그게 진짜 정체성이 아니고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하늘의 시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시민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의 역할과 정체성이 있습니다. 내가 해야 되는 일과 나의 본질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 율법이나 행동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끝까지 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배를 채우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일을 하고요. 그들은 결국에 땅의 일을 생각하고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원수와 같은 삶을 살아가죠. 나도 아닌 것 같은데 나도 그 길로 갈 때가 있어요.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 내 안에 신앙생활하면서 내 안에 두려움이 있는지 아닌지를 구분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수 믿는 문턱을 낮추시기를 원하셨는데 우리가 자꾸 예수를 믿으면서 그 턱을 높여요. 높이 들어오게 하죠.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다른 누군가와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비록 내 몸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나라는 유동근이라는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비롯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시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인데 우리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행동이나 나의 삶의 위치 때문에 내가 고민하고 또 걱정하는 것들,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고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큰 원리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두렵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고 무작정 사랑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려고 했더니 사람들이 우리를 얕잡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삶의 끝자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잘하였다고 칭찬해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또 힘을 얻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서로를 두려워하게 하며 혹은 내가 두려움의 감정에 빠져 살아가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유치부 성경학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또 안전하게 은혜 중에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아부와 아동부 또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온라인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지만 우리가 다른 어떤 것들과 비교하지 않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할 수 있고 그 사랑이 아이들의 마음에 심겨질 수 있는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학생부와 청년부가 특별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 순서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김일물 장로님께서 수술을 받습니다. 그 생명을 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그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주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그 수술하시는 우리 의사와 또 간호사 선생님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살리시는 우리 장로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불안해하지 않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지음받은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하루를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세상의 시선과 두려움, 나의 연약함으로 무너지는 하루가 아닌 그 모든 것을 품으시고 힘주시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힘차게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배로 시작하는 우리의 하루가 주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는 하루가 되기를 위해 이러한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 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